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낮과 밤의 소리가 다르게 울립니다. 밤에 소리를 들어보면 뭔가 더 울린다는 느낌이 듭니다. 소리는 공기를 통하여 전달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온도에 따른 소리의 굴절 현상 때문에 밤에 소리가 더 잘 들리는데 낮에는 지표면이 뜨겁고 위로 갈수록 차가워 소리가 위로 흩어지지만 밤에는 지표면이 차갑고 위로 갈수록 따뜻해 소리가 아래로 굴절되어 퍼지기 때문입니다. 소리의 속도는 음속이라고도 부릅니다. 대기 중에 소리의 속도는 섭씨 15도일 때 초속 340m 정도이고 기온이 1도 올라갈 때마다 약 초속 0.6m씩 증가합니다. 낮과 밤의 소리가 다르게 들리는 이유는 소리의 굴절 현상 때문입니다. 낮에는 지표면 근처의 공기가 따뜻하고 위로 갈수록 차가워지므로 소리가 위로 꺾여 흩어지고 밤에는 지표면 근처의 공기가 차갑고 위로 갈수록 따뜻해지므로 소리가 아래로 꺾여 우리에게 더 크게 들립니다. 낮에는 태양열로 지표면 근처의 공기가 데워져 따뜻해집니다. 온도가 높은 공기는 소리의 속도가 빨라 소리가 위쪽으로 굴절합니다. 이 때문에 소리가 위로 흩어져 멀리 퍼지지 않고 지표면에서는 덜 들립니다. 밤에는 지표면이 빠르게 식어 지표면 근처의 공기가 차가워집니다. 온도가 낮고 밀도가 큰 차가운 공기 쪽으로 소리가 굴절합니다. 소리가 사람들의 생활 공간인 지표면으로 다시 돌아와 더 잘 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낮말은 새가 듣고 반말은 쥐가 듣는다는 속담도 맞는 말입니다.
3이래.
이번 역은
아, 그러니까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 그때까지. 그러니까 지금 안 뜬 것 같아.
중앙보훈병원
낮에는 많은 사람들이 활동하여 다양한 생활 소음이 많지만 밤에는 활동이 줄어들어 소음이 상대적으로 감소합니다. 낮에는 소음 때문에 큰 소리도 상대적으로 작게 느껴질 수 있지만 밤에는 조용해지면서 작은 소리도 더 예민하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도로 표시가 떠지 않는 조기 임산부를 유의하여 자리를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